문제 갑니다. K-사운드 퀴즈. 이번에 에이아이가 읽어드리는 속담을 잘 들으시고요.
어렵더라.
에이아이 어떤 속담인지를 맞춰주세요.
아, 이거 재밌어.
나갑니다.
Omyogyosamuki. Omyogyosamuki.
한국말이에요?
Omyogyosamuki.
옥녀가 왜 나와?
한국말이죠.
옥녀가 쌈, 옥녀가 보쌈 뭐.
옥녀가 싼
자, <laughs> 야, 이거를 특이합니다. 아무도 모르네요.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. 잘 들으면 나와요.
Omyogyosamuki. Omyogyosamuki. Omyogyosamuki.
엄, 엄마와 제목이?
들리는 대로 얘기해봐요. 들리는 대로.
정답? 병 주고 약 주기.
예?
정답. 병 주고 약 주기.
병 주고 약 주기. 아니에요.
병만 주기?
자, 이번엔요.
띄어쓰기.
저희가 띄어 읽은, 읽는 거를 들려드릴게요.
예.
들어보시죠.
Omyo gyoza muki. Omyo gyoza muki.
자,
엄묘 교사.
Omyo gyoza muki.
천식?
예, 문천식.
예. 울며 겨자 먹기.
정답입니다.
예!
<laughs>
까비.
미안합니다. 울며 겨자 먹기. 하기 싫은 일을 억지로 이렇게 한다는 거죠. 내가 울며 겨자 먹기로 이거 한다 할 때 쓰는 거예요. 예.